최근 환율이 급등하면서 달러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이 모으고 있다는 달러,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중국발 사태로 인해서 환율이 1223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현재 3월 5일이죠. 1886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달러 사야 돼 말아야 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중국발 사태 영향으로 지금 전세계 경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미국이 어제 0.5% 금리를 내렸죠. 보통 0.25%씩 단계적으로 인하를 하는데 이번에는 0.5%를 통 크게 내려버렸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좋지가 않고 경기 부양에 대한 미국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더구나 미국이 정례회의가 아닌 시점에 0.5% 내린 경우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처음입니다. 중국발 사태, 그리고 경기 둔화 우려, 이렇게 환율 상승에 대한 요인들이 많이 있기는 한 상황인데 전 세계적인 금리 인하와 같은 정책들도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일단 달러의 특성을 먼저 알아보고 그럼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그럼 우리는 달러를 어떻게 사야 할지 여기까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달러는 초강대국 1위 국가인 미국의 화폐이자 기축통화입니다. 다른 나라가 다 망해도 미국은 안 망해. 그래서 달러는 금과 함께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돼요. 달러의 가격을 결정하는 건 무엇일까요? 먼저 달러 인덱스, 즉 달러 지수를 알아야 돼요. 달러 인덱스는 유로, 엔, 파운드 같이 우량한 통화 6개에 대비한 달러의 가치를 지수로 표현한 거예요. 그럼 이 달러의 가치는 어디에 영향을 받을까요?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주로 금리와 경제 상황입니다. 첫 번째, 경기가 불안하면 올라간다. 안전자산의 특성이죠. 미국은 안전한 국가이기 때문에 경기나 정세가 불안할수록 미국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미국에 투자를 하려면 미국 돈인 달러를 먼저 사야 되겠죠. 미국 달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미국 달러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은 보통 많이 찾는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죠. 같은 개념으로 미국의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 달러의 가치도 같이 올라갑니다. 두 번째, 달러 인덱스는 금리가 내려가면 내려가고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간다. 금리가 내려가면 돈의 값이 싸지고 시중에 많이 풀리게 됩니다. 달러가 흔해지기 때문에 달러 가치도 같이 떨어지게 되죠. 그럼 달러와 우리나라 돈, 원화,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라고 하면은 1달러로 교환할 수 있는 우리나라 돈을 얘기하는데 지금 1186원이죠. 1달러로 1186원과 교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환율이 오른다는 얘기는 1달러로 살 수 있는 우리나라 돈이 많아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1186원인데 이게 1200원, 1300원 이렇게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달러는 안전자산이라고 말씀드렸죠. 경기나 정세가 불안할수록 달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납니다.
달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 달러는 강해지겠죠. 그럼 상대적으로 원화는 약해집니다. 이 얘기는 환율이 오른다는 얘기죠. 또 원달러 환율은 우리나라 증시와 그 경제 상황에도 영향을 받거든요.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아지고 증시가 하락하게 돼서 외국인 자금이 이탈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원화는 약해집니다. 환율은 오르게 되고요. 우리가 달러를 산다는 거, 그러니까 달러 투자를 한다는 거는 지금 1달러를 샀을 때 우리나라 원화로 바꿀 수 있는 돈이 늘어나야 수익이 생기는 구조가 되겠죠. 환율이 계속 올라야지만 이익을 보는 구조라는 거예요. 일단 중국발 사태에 대해서 세계 각국이 경기 부양에 대한 공조 분위기를 만들고 있어요. 금리 인하 같은 거죠. 금리가 내려가면 달러 가치가 하락한다고 했죠. 환율도 마찬가지로 하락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경기 상황에 대한 불안감이 최고조가 되었을 때 1223원까지 올랐다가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가 솔솔 나오니까 이게 다시 1180원대로 급락을 한 거예요. 그럼 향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뭐냐면 중국발 사태, 즉 질병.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 중국발 사태가 장기화되는지 단기간에 해결이 되는지. 차트로 먼저 분위기를 좀 볼게요. 원달러 환율 주봉 차트입니다. 공 하나가 일주일이에요. 중기 지표죠. 지금 초록 색깔 지지라인 보이시죠? 하단 지지라인은 장기로 1150원, 중기 1175원, 그리고 단기로는 1183원인데 이 가격들은 의미가 있으니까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1175원에서 1223원 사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파란색 점선 원, 요 범위로 수렴을 하다가 상단 저항선 보이시죠? 여기 얼마 전 고점인 1223원 부근이에요. 만약 1223원을 넘지 않은 상태로 내년 초까지 1210원대로 수렴을 한다면 이 시점 움직임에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그 시점에 위나 아래로 큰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돼요. 그 전에 1223원을 넘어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당분간은 저점 1175원, 그리고 중기 1150원, 고점으로는 1223원 이 범위 내에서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환율이 만약 1150원 아래로 깨진다면은 하향 안정화될 가능성도 있어요. 1223원 전 고점도 그 부근에서는 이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외환당국의 개입도 들어오기 때문에 저항으로서 의미가 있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가격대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라는 거는 예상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차트도 시시때때로 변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도 있고 실제 실물 경기와도 연관해서 봐야 되고요. 차트는 참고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상황적으로는 어떨까요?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시나리오, 사태가 단기간에 진정이 되는 경우, 장기화되는 경우, 이 두 가지에 나눠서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국발 사태가 해결이 되지 않고 좀 장기간으로 흘러가고 세계적으로 확산이 된다. 그렇게 되면 안전자산인 달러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환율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미국은 유럽보다는 중국의 경제 연관도가 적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인덱스라는 게 그 유로와 같은 통화 대비한 달러의 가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중국이 점차 안 좋아지고 이 중국발 사태가 장기화된다, 중국 경제가 더 나락으로 떨어진다 하게 되면은 중국과 연관성이 높은 유럽 경제도 같이 하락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연관성이 적은 미국의 달러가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중국발 사태가 단기간에 해결이 된다. 사태가 좀 해결이 되고 경기가 좀 반등을 하게 된다면은 일단 금리까지 내린 상태잖아요. 원달러 환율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15년 메르스 같은 경우에는 7개월 정도 안에 해결은 됐거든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 진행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미 말씀드린 그 환율 상승 요인들 외에도 우리나라의 상황, 그러니까 그 주가 하락이라든지 경제가 하락됨으로 해서 외국인 자금이 이탈된다던가 하는 이런 것들, 이것도 환율 상승의 요인들이기 때문에 환율 상승에 대한 어느 정도의 기반들은 다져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미국이 여전히 금리를 더 내릴 여력이 있다는 거, 최악의 경우에는 양적 완화를 통해서 돈을 더 풀어서 경기 부양을 시킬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그리고 경기가 완전히 하방으로 꺾일 우려를 미국에서는 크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거. 또 트럼프도 그 자국의 기업 경쟁력 때문에, 수출 경쟁력 때문에 약달러 정책을 쓰고 있죠. 그리고 트럼프는 올해 11월 대통령 선거를 대비해서 분명히 경기 부양책을 계속 쓸 거예요. 이렇게 악재에 대한 그 대응 카드들이 남아있고 경기 부양에 대한 그 전 세계적인 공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경제 위기 같은 아주 큰 악재가 단기간에 터질 가능성은 아주 크진 않아 보입니다. 중국발 사태가 악화돼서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장기간 경기 침체가 된다, 이런 상황만 아니라면 아까 환율은 말씀드린 박스권 범위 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환율이 단기간에 1200원, 1300원, 1400원 이렇게 급등할 거를 염두에 두시고 공격적으로 막 빚내서 투자하고 이런 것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1200원을 넘어서 급등하던 환율은 금리 인하로 인해서 다시 급락을 했습니다. 환율이 올라가는 걸 보고 몰빵 투자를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손해죠. 달러나 금 같은 안전자산들은 그런 방식으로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처럼 환율 변동폭이 큰 시기에는 일정 라인, 그 박스 라인을 정해두고 그 하단 부분에서 적립식으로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이 제일 좋아 보여요. 아까 말씀드린 그 밴드 라인, 그 하단 라인에서 적립식으로 매달 일부 얼마씩 사나가는 게 좋다는 얘기거든요.
적립식 투자 개념인 거예요. 대신 큰 비중을 사서 환테크를 한다는 목적이 아니라 그 위기에 대비한다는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적립식으로 일정 비중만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세계 경기 불황에 대한 염려는 분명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동산이나 주식같이 경기 호황에 따라가는 이런 위험자산들 말고도 안전자산, 달러, 금 같은 것들, 이런 안전자산에 대한 포트폴리오 추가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환율이 1100원 그 아래로 떨어지면은 그때 사서 1200원 올라가면 팔겠다, 이런 마인드는 좋지 않아요. 환율이 거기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게 되더라도 개인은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일정 구간 아래서는 일정 비중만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투자가 제일 효율적이에요. 여러분, 달러로 환테크를 해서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보겠다, 이런 마인드는 좋지 않습니다. 환테크는 일단 그 수수료도 굉장히 높죠. 수수료도 높고 또 이제 큰 손들이 시장에 많기 때문에 개인들이 이걸 단기로 주식 사고 팔듯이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 내서 이익을 보겠다, 이렇게 해서 그 투자 성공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특히 빚까지 내서 많은 비중을 몰빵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 판단이 맞더라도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 도박이에요. 투자는 원칙으로 해야 된다는 거, 특히 금과 달러 같은 안전자산은 이런 식으로 리스크 헤지 차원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